헤일로와의 세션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나요? 매우 많이 받는 질문이라서 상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에너지 치유입니다. 몸의 에너지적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며 치유를 유도해내는 방식은 저의 대표적인 특장점, 시그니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라이언트의 몸을 직접 제 손으로 터치하거나 조금 떨어진 채 손을 대지 않고 하는 원거리 힐링 또는 장거리 온라인으로 할 때나 감지 능력이 똑같습니다. 원거리로 할 때는 클라이언트 본인이 자신의 몸에서 정확한 지점을 스스로 터치하면서 치유 과정을 따라오고 몸의 감각을 익히실 수 있도록 가이드합니다. 몸이 편안해지기까지 몇 번의 세션이 필요한지는 알 수 없고요. 오래 아팠던 분일수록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4body 차원의 치유를 꾸준히 결합할 경우 몸 치유도 빨라지고요. 종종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기도 하더라라는 경험적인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몇 번 혹은 한두 번의 세션만으로도 의미 있는 신기한 경험을 하신다는 피드백을 흔히 받습니다. 이러한 치유 능력을 제가 원래 타고나거나 힐러로서 처음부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결코 아니고요. 저 자신을 치유한 데서부터 출발해서 지금까지 약 15년 정도 수천 번의 세션 또 수만 시간의 현장 경험을 통해 터득하고 발전하는 중입니다. 또한 에너지 힐링 능력은 인간이 가진 기본 잠재력이고 누구든 쉽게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확신해요. 진지하고 꾸준히 나아가느냐가 능력치를 좌우하고요. 어느 분야나 그렇지 않나요? 몸의 평안이야말로 치유의 기본이죠. 저 자신이 일생 내내 겪었던 이슈이고 에세네 4body 힐링 스쿨의 존재 이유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세션을 통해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대화를 통한 코칭이에요. 매우 다양한 삶의 분야에 대해 조언을 청해 오시는데요. 누구도 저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요. 타인의 삶의 해결책을 갖고 있지 않고 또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저 저 자신의 삶 속에서 저 스스로 고통받고 시행착오를 통해 깨우치고 치유한 부분들을 나눌 뿐이죠. 또 힐러로서 진지한 발걸음을 이어오는 동안 많은 분들께서 신뢰를 바탕으로 자기 자신의 치열한 삶을 깊이 나누어 주셨어요. 이 부분이 저에게 엄청난 경험과 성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덕분에 사람의 삶에 대한 애틋한 마음, 사안을 다각도로 바라보는 관점, 세부적으로 짚어내고 풀어나가며 짧게나마 동행해드리는 삶의 기술 등에서 저 자신이 조금씩 더 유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내면 아이 치유입니다. 성인기의 삶을 어떤 패턴으로 펼쳐내는지는 성장기의 양육 방식에 거의 모든 단서가 들어있더군요. 수많은 학자와 치유가, 영성가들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내면 아이 작업이란 단순히 상처를 헤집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에고를 건축물에 비유하자면 구조적인 부조화를 찾아내서 효과적으로 리모델링하는 작업에 가깝죠. 가족사의 전반적인 특징이나 어떤 결정적인 순간의 기억을 포착해서 깊이와 세밀함을 가지고 분석하면서 4body 치유로 연결하는 세션이 위력을 발휘하곤 합니다. 여기서도 물론 4body 차원의 자기 치유를 지속해 온 분일수록 확실히 힘이 있으세요. 힐링스쿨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의 경우 담당 힐러와의 역동적인 상호작용이나 부딪힘이 풍부할수록 또 힐러들의 치유 분석 보고서가 세밀하고 정성스러울수록 세션이 효과적일 수밖에 없죠. 당연한 일입니다. 네 번째로 제가 자주 하는 일은 치유 명상이에요. 저는 공인 최면 치유가인데요. 최면요법과 전통적인 명상 기법을 저 나름의 방식으로 나름 유려하게 통합합니다. 주로 전생치유나 영적 연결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방식인데요. 몸치유와 내면아이 치유 등 4body에 걸친 통합치유가 이때도 파워풀하게 일어나는 것을 목격합니다. 전생이나 영적 연결을 할 때 제 역할은 클라이언트 자신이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돕는 가이드 수준으로 제한합니다. 스스로 인식하고 느끼고 답을 찾아갈 수 있으세요? 그 과정에서 본인에게 유익한 통찰을 자력으로, 셀프로 얻도록 돕기 위함이죠. 모든 힐링은 셀프예요. 이런 치유 명상을 하고 나서 듣는 피드백은 대체로 두 가지입니다. 신기하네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언제나 <laughs> 신기합니다. 또 진짜일까요? 제가 지어낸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세요. 저도 모르지요. <laughs> 당사자께서 즉석에서 지어내신 것 맞고요. 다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내용이 본인에게 유익한가요? 존재의 전 측면에서 유익하면 진리다. 다만 나의 진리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타입이에요. 또 만나요. 안녕.